여러분, 요즘 광고나 드라마에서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말씀을 드리면, 나 때는 말이야, 내가 살 때는 말이야, 이런 말을 약간의 언어 유희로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로 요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는 사람을 우리가 꼰대라고 합니다. 꼰대라고 하는데요. 이 꼰대들이 자주 하는 말이 바로 앞서 뭐뭐 라떼는 말이야 라는 그런 말을 자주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자기가 꼰대인지 점검해 볼 수 있는 몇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 다 할 수는 없고 몇 개만 드려볼게요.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처음 만난 사람에게 나이부터 물어본다. 맞춤법이 틀린 메시지를 받으면 지적하고 싶다. 동생이나 후배가 불평하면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자주 말을 한다. 이 세 개가 다 해당이 되시면 여러분들은 꼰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도 전형적인 꼰대가 맞더라고요. 저는 꼰대 아닌 줄 알았는데 꼰대가 맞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웃자고 하는 이야기지만 이런 꼰대 유형의 사람들은 그런데 과거에 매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주 과거에 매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아, 나도 옛날에 성령 체험도 하고 그랬는데, 아, 나 옛날에 정말 뜨거웠는데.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도 이와 비슷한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저와 어릴 적부터 아주 오랫동안 교제를 한 아이가 있는데, 지금은 청년부죠, 청년인데 얼마 전에 고민을 이야기하는데, 아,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을 때는 너무 좋았다. 하나님의 사랑이 막 느껴지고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하나님이 왜 나만 안 사랑하는지, 왜 나만 자꾸 시험을 만들어 주시는 건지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생각이 드냐라고 물으니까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생각이 더 강하게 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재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그 선하심이 과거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죠. 이 아이의 고민을 듣는데 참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두 말하면 우리가 입 아픈 말씀입니다. 자다가도 일어나서 벌떡 외울 수 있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 저도 어릴 적에 노래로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항상 노래로 배운 거는 참 기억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외웠던 말씀이고 입에서 술술 나오는 말씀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3장 16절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성경을 딱 한 절로 압축한다면 바로 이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그리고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멸망이 아닌 영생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 수 있는 최고의 선을 베푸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지금도 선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별로 감동이 안 되십니까? 지금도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 동의도 하고 믿기는 하지만 별 감흥이 없다면 왜 그럴까요? 다시 구약으로 돌아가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지요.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장면이 나옵니다. 특별히 이 장면은 우리가 그저 뱀이 하와를 유혹했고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정도로 그치지가 않습니다. 뱀과 하와의 대화가 아주 매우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대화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대화를 자세히 보면요, 가장과 생략 그리고 왜곡이 있습니다. 먼저 뱀이 하와에게 이렇게 묻지요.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하셨습니까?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니죠. 네. 근데 창세기 2장 16절에 보면 선악과 빼고는 16절에 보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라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이 지금 왜곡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질문에서 뱀은 선하신 하나님을 왜곡하고 있고 하와로 하여금 왜곡된 하나님을 보도록 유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하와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2절 볼까요? 2절에 보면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뱀의 말에 일단 하와는 부정을 합니다. 일단 부정을 했지만 뭔가 좀 빠져있죠. 하와의 대답에는. 그렇다면 어떤 단어가 빠져있냐면 각종과 그리고 임의로라는 이 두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말로 하면 이 각종과 그리고 임의는 모든 것을 마음대로라는 의미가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와는 일단은 뱀의 말을 부정하기는 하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모든 것은 주신 것은 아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담아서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뒤에 이어지는 말을 보시면 3절을 보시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먹지 말라고 하셨지만 만지지 말라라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에 하와가 말을 더하고 있죠. 이건 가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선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하와는 지금 선하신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결정적으로 뱀이 한마디를 더 붙입니다. 4절과 5절이요. 4절과 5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러분, 뱀의 이 마지막 말에 하와가 완전히 넘어가게 됩니다. 죄가 언제 생겨났냐고 묻는다면 바로 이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중심, 곧 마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게 된 것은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된 결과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 전에 뱀과의 대화 속에서 하와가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대신 의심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죄가 생겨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뭘까요? 성경을 통해 죄를 정의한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왜곡되고 사라진 상태가 바로 죄다라는 것이죠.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왜곡되고 사라진 상태가 바로 죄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 풀러 신학자가 있는데요. 히브리서 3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히브리서 3장 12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했어요. 이 다니엘 풀러 신학자는 이 히브리서 3장 12절의 말씀을 인용을 해서 뱀의 전략이 하와와 그리고 아담으로 하여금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으로 언제나 최상의 것만을 공급해 주신 선하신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었다라고 신학자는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게 최상의 것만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을 믿지 않고 의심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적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당장의 어려움이 있고 질병과 각종 문제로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여러분이 처한 상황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최고의 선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성경 속에 나타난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 즉 지금 내게 최고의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16편 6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게 줄로 재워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여러분, 내게 줄로 재워준 구역, 이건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주신 환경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지금 선하신 하나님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 내게 줄로 재워준 구역은 정말 아름다운 곳에 있습니다라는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가장 놀라운 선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고 하셨지만 그 세상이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그 선하심으로 창조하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비록 인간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하고 죄를 지었지만 여전히 지금도 수없이 선하신 하나님을 불신하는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큰 사랑인지, 최고의 선인지, 근데 우리는 생각보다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형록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은 건축가이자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이분이 쓰신 책 성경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잠언 31, 그 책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인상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날 예수님과 사단이 대화를 하고 있는데 사단이 에덴 동산에서 벗어나서 잘난 척 뽐내면서 예수님에게 사단 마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 제가 저 아래에 많은 사람이 사는 것을 보았는데요. 제가 덫을 놓고 미끼로 유혹하면 그들이 저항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때 그들을 사로잡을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그 사람들을 데리고 뭘 할 건가? 그러자 사단이 재미 삼아서 놀려줄 겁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서로 미워하고 학대하는지, 술 마시고 욕하는지 가르쳐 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서로 싸우게 하여서 서로 죽게 만들면 와, 너무 재밌지 않겠어요? 예수님이 그 말을 듣다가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리고 나면 그들을 데리고 뭐 할 것인가? 다 죽여 없애야지요. 사단 마귀는 이글이글 하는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얼마를 주면 그들을 놓아줄 것인가 라고 물으셔요. 그자 사단 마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그들을 거두실 필요가 없어요. 그들은 결코 거둘 만한 가치가 없는 이들이에요. 그들은 당신을 미워하고 저주할 텐데 왜 그들을 챙기려고 하십니까? 당신에게 침뱉고 욕하고 심지어 당신을 죽이려고 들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조용히 되물으셨습니다. 얼마면 되겠나? 그자 사단 마귀가 예수님을 쳐다보며 비웃듯이 말을 합니다. 당신이 정말 그들을 구하고 싶다면 내게 당신의 피와 눈물, 생명, 그 모든 것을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알겠네 라고 답하셨고 기꺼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치른 대가는 없습니다. 날 살리려고 예수님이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영원한 심판 앞에 놓여 있게 됩니다. 영원한 심판, 다른 말로 하면 지옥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도 지옥 이야기는 잘 다루지가 않지요. 왜냐하면 교회에서는 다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전제하기 때문에 지옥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잘 나누지 않습니다. 2년 전에 넷땡땡이라는 거기에서 지옥이라는 제목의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인터넷 기사를 보고 알았어요. 아, 지옥이라는 드라마가 있어? 그런데 교회가 지옥 이야기를 안 하니 세상이 지옥 이야기를 하는구나라는 처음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드라마의 내용이 어떤 건지 검색을 해보니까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고지를 하는데 그 사람의 이름과 날짜와 시간을 말하고 그때 당신을 지옥에 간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지된 그날 그 시간에 알 수 없는 괴물이 나타나서 그 사람을 죽입니다. 근데 그 모습이 마치 불에 탄 것처럼 되어 지옥의 형벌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사람들이, 죄를 지은 사람들이 고지를 받고 지옥에 간다라고 해서, 그래서 자신이 지옥에 안 가려고 죄를 안 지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 드라마처럼 지옥이 실재하는 것을 본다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영원한 심판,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잘 모르죠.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 8절에서 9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말씀에 보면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문자대로 해석을 하면 우리는 사지가 멀쩡하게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건 예수님은 지옥이 어떠한 곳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계시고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손발을 찢고 눈을 뺐어라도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지옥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옥 갈 뻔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볼까요? 에베소서 2장 3절의 말씀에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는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고 있다라는 것이죠. 잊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살려주셨다면 하나님이 지금 내게 베푸신 선하심은 그 어떤 환경을 넘어서는 최고의 선하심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 중에 대다수는 예수님을 믿은 지 이미 오래 되셨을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요. 여러분이 받은 구원은 과거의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받은 구원은 과거입니까? 여러분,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구원을 과거의 한 사건 정도로 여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옛날에 구원받았기에 죽으면 천국 간다. 이 정도로 구원을 축소해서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구원은요, 과거에 일어난 하나의 사건에 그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 영생을 우리가 언제 얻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그 즉시 얻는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구원은 우리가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라떼는 말이야, 그 정도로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그랬다더라 정도로 끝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런 옛날의 추억 정도로 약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요한복음 5장 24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엄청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었다라는 것이고요. 신분이 변화되었고 삶의 기준이 바뀐 것입니다. 사는 나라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이미 2000년 전에 일어난 과거의 사건이긴 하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은 것도 어쩌면 먼 과거의 일이지만 그 십자가의 사건은 오늘 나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는 오늘의 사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오늘 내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베풀어 주신 최고의 선은 과거의 사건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최고의 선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최고의 선하심을 하나님께서는 베푸셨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최고의 선하심을 베푸셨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고백이고 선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오늘 나를 위한 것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오늘이 없습니다. 만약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다면 나의 오늘은 살아도 죽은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내게 주어진 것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은 어제만 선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지금도 여전히 선하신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날 구원하셔서 오늘을 살게 하시는 그 선하신 나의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그 구원을 누리는 오늘 오늘 그 구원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내게 최고의 것을 공급해 주시는 지금도 선하신 나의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누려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목사님과 교회와 교회와 아픈 환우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며 나오는 우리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즐겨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까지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풍랑과 파도를 만났지만 그 가운데서도 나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을 오늘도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